움직일 시간이야. 여긴 끝났어. 어... 음. 보스전 할 때 항상 떨리는군요. 이분 공격 시작할 때 이거 해드릴게요. 프라이비님 어서오세요.
Even in death, the captain shouts his orders, and the crew obeys.
죽음에서조차 선장은 소리를 지른다. 그의 명령을 내리고 그리고 선원들은 복종을 하지. 볼게요. 얘는 지금 네. 응? 풀러? 네. 얘네들이 물에 젖은 그 선원들인가봐요. 다찌는 없어요. 회피가 없고 스피드는 삼. 중독에 아주 많이 약하고 음... 찰싹! 어? 약화됐어. 데미지가 마이너스 삼십삼. 어? 네 계약을 거부한다. 뭐지 이거는? 에이? 얘를 빨리 잡아야 되나봐요. 구해놓으려면은. 일단 독 데미지 걸어놨고 계속 독을 걸고 턴당 십 피해. 다음.
Obliterated.
<laughs> 그치. 쇼한비님 되게 세요. 와, 전투형 성녀. 아니, 사승교님 피 들여가지고 데미지 뻥튀기지 이랬는데. 그러고 보니. 그냥 다음 턴에 죽겠어요, 지금. 독피다가. 아니, 회피까지.
뭐 저런 괴력이 다 있을까. 근데 얘는 뭐 남아있는 거로도 죽겠는데요, 여러분? 또 걸어야지. 아니. 음. 네, 탈피해요. 사진교님 이거 드려야지.
They are cursed to float forever, deep in the swirling blackness, far beyond the light's reach.
네, 이겼습니다. <laughs> 이제 비밀방에서 아이템 모아가지고 가면 되겠네요.
Finding the stuff is only the first test. Now it must be carried home.
집에 가죠. 네, 도전과제 달성했습니다. 첫 회의 끝. 지금 낮은 난이도 보스 다 잡았나봐요. 도전과제 뜬 거 보니. 음, 페이티드. 어, 이거는 미스될 수 있는, 그러니까 빗나갈 수 있는 공격이 맞을 수 있게 확률이 생긴다는 얘기인가 봐요. 병이 있고, 어, 기절 공격에 약하고. 네, 보스 잡고 만 오천 원 벌고.
Women and men, soldiers and outlaws, fools and corpses.
우리가 곤경에 처했다는 소문은 퍼져나갔고 새롭게 시체가 될 자들이 연마하러 차 왔습니다.
All will find their way to us now that the road is clear.
근데 이미 막사가 꽉 찼어요. 질병 확인해보고 덕이님은 명상실, 푸른달님은 어, 세상에 돈 드는 거 봐. 그래도 스트레스 관리가 다들 잘 되셨어요. 다행이네요. 막사를 좀 가볼까요? 이렇게 많이 왔는데 보네스 큰일이군요. 또 이렇게 돼서 낮은 레벨 영웅이 없어요. 이번이 또 낮은 레벨 영웅이 없어요. 영웅 막사 최대 크기로 키워놨고요. 큰일이네. 이거 못 가는데. 여러분 어떡해요. 저 이제 이 레벨 분들이 이분들밖에 없어요. 이건 이미 갖고 있고, 노글꾼 전용 이것도 갖고 있고, 이건 없고, 없어요 지금. 큰일이네. 이 레벨 영웅이 없는데 이거 어떻게 하지? 가지유물 수집하기. 여러분 어떻게 해요 이거? 삼 레벨, 아우 이 레벨이 둘밖에 없네. 어떻게 해요 이거 어떻게 가요? 저 코트야드 어떻게 가요? 이 레벨이 세 분밖에 없어요. 이미 막사는 최대업이 돼 있는데. 네 명으로 네 번 던전을 가야 하는. 이거는 그럼 못 가는 거예요, 저 그러면은?
뚜뚜루빠루빠? <laughs> 이제 다시 베테랑에 집중할 때가 된 것 같은데. 근데 아이템이 다 왜 이래요? 저는 마음에 안 들어요, 이거. 솔깃한 건 이거? 도굴꾼 전용? 지난번에 거의 죽을 뻔했지? 롤테님의 말씀. 음, 어, 그래요? 이벤트로 던전 입장 그때 갈게요, 여러분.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은 음, 네. 보네스는 한 번도 같이 싸워본 적이 없어요. 제가 이 레벨 영웅으로 데려온 건데 보네스는 보내줄게요. 네. 아직 한 번도 같이 싸움에 싸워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 지옥 같은 곳에서 벗어날 수 있을 거예요. 나중에 진호님과 개마왕님은 이벤트로 레벨 제한 없이 갈 수 있을 때 같이 움직이고, 네, 보네스 <laughs> 보내드려야죠. 네, 다키스트 지금 하고 있는 건 밀리지 않고 하려고. 응? 블랙지님? 막상 보내려니. 와, 정말 잘 싸워주는 애인데. 아니야, 세상 일은 모르는 거니까 나중에 생각해보자고. 일단 보네스는 네, 이렇게 하고 베테랑에 집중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먼저 어디로 갈 것인지. 이거 어때요? 행운의 부적이라고 있는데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스트레스는 좀 문제가 되는데 닷지랑 네, 원거리 명중이 플러스 십이나 돼요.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중간 베테랑. 중간이니까 어, 돈 더 필요하니? 응, 현상금 사냥꾼 유리님?
응, 인지배우님도 가시. 아니 근데 이러면 성녀가 같이 못 가는데? 잠깐만요. 힐해줄 수 있는 대체님. 어휴. 괜히 성녀, 성기사, 그 다음에 문둥이 전사랑 같이 움직일 수가 없어서 제한이 너무 많아요. 응? 저 유물사냥꾼 전가요? 네. 진호님이신데 이 레벨이세요. 그래서 여기, 이제 여기 가시면은 레벨업 하셔가지고 삼 레벨 들어오실 수 있는데 같이 움직일 이 레벨 영웅이 없어요, 지금. 그래서 미안해요, 진호님. <laughs> 지금 녹색 던전에 가셔야 되는데 동료가 세 명밖에 없어요. 미안해요. 아, 사 레벨 안 가신다고 하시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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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렇군. 깜짝 놀랐어요. 부유충들. <laughs> 부유하신 분들이시군요. 이 그룹 괜찮을 것 같아요. 확인해보고. 예, 명상가 엘드리치 슬레이어 훌륭하군. 응? 이물공포증. 어, 세상에. 아니 세상에 이번에야말로 배우님 출격하려고 그랬는데 이물공포증. 그럼 비아따님을 올려야겠어. 잠깐만, 해안만이지? 그러면은 어, 응, 코사마님이나 미즈이님 빨리 사 레벨 만드는 게 낫겠네요. 근데 똑같이 생기셨네? 응. 미즈이님은 주무시러 가셨고 코사마님은 지금 계신 거. 이렇게 놓을까? 응, 이렇게. 네. 독 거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음, 명중 떨어뜨리는 게 있고 회피? 회피를 올려볼까? 응, 좋았어. 이거 한번 해보자.
약화, 힐. 이거는 다치 회피 낮추는 거고요. 이렇게. 음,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이번에. 어, 세상에 돈이. 아, 세상에 금세 만 원이야. 이분은 출혈 기술 일단 함정 이제 가지고 가고 출혈 데미지 데미지는 저쪽에 맡기고 음, 중간입니다.
Recover these lost shipments of rarities, that we may prevent them from falling into even less scrupulous hands.
아, 한글 패치가 아니니까 많이 부, 불편하네요, 여러분. 여기서 이제 목표는 가지의 유물 세 개를 수집하는 겁니다. 기술 안 받네, 그러고 보니. 응. 응? 아우, 삽 가지고 왔는데. 잘하셨어요.
If only treasure could staunch the flow of otherworldly corruption.
응? 싸움이다. 응? 고기나님 왜요? 왜 우울해지셨어요? 잠깐, 우리 강아지. 응, 다음 턴에 죽겠꿀. 아니야. 일단은 체력 효. 쇼커. 네, 꿀잠 주무세요, 초원기님. 좋은 꿈 꾸세요. 너무 쉽게 깼어요.
Continue the onslaught. Destroy them all.
응? 네, 근데 삼 레벨 되게 세요. 되게 세요. 일단은
Their formation is broken.
잡고 <laughs> 딱 일 데미지.
Maintain the offensive.
너무나 아프다. 음! 얘가 지금 체력이 오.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밀치 아니에요. 이리 오너라. 를 하려고 했는데 왜 항상 잘못 누르지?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와, 베테랑인데 여러분 이 조합도 되게 세네요. 나는 복수가 되었다. 이게 제일 많이 나오는데. 음, 육십, 구십, 칠십. 또 싸움이 있군. 이번엔 기절시키는 게 없는데. 일단은. 아, 표식을 찍어야겠다. 죽어라! 얘가 지금 삼. 피해가 일이었던 것 같은데. 과자 빨리 먹고. 아, 하필이면 얘가 안 걸렸어. 음, 안 돼. 쟤한테 너무 업메이더가 망하더라고요. 약화. 응? 민니님하고 잘 맞으시는데 정말요? 안 돼! 공포! 잘 피했어요, 여러분. 퇴! 얘는 지금 체력이 이. 아, 근데 안 걸릴 때가 있어. 방어를 깎는 게 있고.
취약화 주술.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출혈. 이렇게 하면은 턴당 사 피해. 데미지가 백십일 퍼센트. 독도 걸고.
Prodigious size alone does not dissuade the sharpened blade.
앞으로 갈 길이 멀어요. 음식을 막 버릴 순 없고. 그래도 가져가야 돼. 응! <laughs> 일단 수습 좀 하고 가자. 불 켜주고. 네. 지금 보물을 세 개를 모아야 돼요. 그래서 지금 방을 샅샅이 돌고 있습니다.
Mind that such missteps are the exception and not the rule.
크흠. 코사마님께서 호기심이 아주. 네, 꿀잠 주무세요, 블랙지님. 좋은 꿈 꾸세요. 이것도 어디에다가 보관해야 되지? 가주의 보물은 또 어디에다 보관하지? 응? 밀리님이 제 캐릭 성별을 남자로 하셔서. <laughs> 아니요, 근데 저는 되게 유능한 병사라서 추천했던 건데. 네.